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관리사 2급 실기 UTP 케이블 만드는 것 중에서 오늘은 크로스 케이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은 이제 다이렉트케이블 만드는 영상 찍어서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크로스 케이블도 이렇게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크로스 케이블은 실제적으로 기출에 거의 나오지 않는 편이라서 굳이 이걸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드실 수 있는데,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나중에 이제 시험장에서 합격하는데 지장을 주진 않겠죠. 이 지금 UTP 케이블 만드는 문제가 100점 만점 중에서 6.5점밖에 되진 않는데요. 그래도 이 6.5점이 작은 점수라고 생각하시면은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케이블도 연습을 하고 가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솔직히 컴퓨터 자격증들 중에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다른 자격증들보다는 실기가 훨씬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떨어지면은 글쎄요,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든지 정보처리, 기사, 산업기사 이런 것들은 취득이 가능하실지 약간 의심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든지 정보처리, 산업기사, 기사가 있으신 분들은 네트워크 관리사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꼼꼼하게 준비를 해 가지고 가셔야 뒤탈이 없겠죠. 응시료가 지금 실기가 78,000원이에요. 요거를 돈을 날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한 번에 합격을 하시는 게 좋고요. 한 번에 합격하기 위해선 케이블 만드는 거랑 라우터, 그리고 그 외에 윈도우 설정하는 문제, 그리고 상식, 리눅스 명령어, 이런 문제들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꼭 훑어보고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서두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요. 저번에도 한번 설명해 드리긴 했었는데 오늘도 그 필요한 재료들, 연습하는데 필요한 재료들 한번 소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보이시죠? 플라스틱 꼬다리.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요게 뭐냐면 RJ45라는 그 커넥터예요. 커넥터 뭐냐면은 이 랜선 저희가 많이 보시잖아요, 시중에서. 요게 이렇게 꽂혀져 있잖아요, 그죠? 요 플라스틱 꼬다리가 이 랜선 저희가 꽂는 PC에 꽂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왜냐면 앞뒤로 꽂아야겠죠. 여기랑 여기랑 앞뒤로 꽂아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랜툴. 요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연습하실 때. 이거 없으면 연습을 포기하신 겁니다. 연습을 포기하신 분들은 동영상 보고서라도 가시기 전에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세요. 물론 이제 시험장에서 제공하는 랜툴이 성능이 꽤 안 좋기 때문에 글쎄요, 합격하는데 좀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면 그래도 합격하는 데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그리고 시험장에서 꼭 필요한 요거 뭘까요? 요거는 피복 탈피기라고 해서 이 랜, 그 UTP 케이블 있죠? 이 케이블을 이제 피복을 벗겨야 돼요. 이 고무로 되어 있는 재질 있죠? 이거 껍질. 이걸 벗겨야 돼요. 이걸 벗기는데 이 랜툴로 벗긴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여기 날이 있으시죠? 요걸로 벗긴다고 생각하면은 잘 벗겨질까요, 이게? 물론 이제 이걸로 벗기신 분들도 있어요. 날이 좀 잘 들던지 뭐 그러면. 근데 아무래도 조금 삐뚤빼뚤하게 벗겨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피복 탈피기를 통해서 한 바퀴, 한두 바퀴만 돌리면은 바로 쉽게 벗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연습하실 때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겠죠. 랜툴, 피복 탈피기. 그래서 시험장에 실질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거는 피복 탈피기, 랜툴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뭐 요거는 가져갈 필요 없겠죠, 굳이. 시험장에서 다 제공하는 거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스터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있으셔도 되고 없으셔도 되는데 확실하게 이게 본인이 잘 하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해 보려면 이게 있는 게 좋죠. 왜냐면 여기 이제 랜선 다 만들어서 여기다 꽂으신 다음에 이 불빛 들어오는 순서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자기가 이제 정상적으로 만들었는지 확인을 하는 거니까 요게 있으면 아무래도 확실히 본인이 잘 계속 하고 있는 건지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죠? 네, 이렇게 이제 그 UTP 케이블 만드는 그 연습을 하는데 필요한 재료에 대해서 그 소개를 해봤고요. 그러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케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케이블이, UTP 케이블이 이 정도 길이를 줘요, 시험장에서. 저도 길게 줄 줄 알고 뭐 조금 길게 연습했었는데 길게 안 줘요. 짧게 줘요. 그래서 약간 조금 당황하긴 했어요. 왜냐면 여기 껍질 까고 여기 껍질 까고 그러면은 조금 당기면 여기로 좀 더 딸려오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짧게 해서 연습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이게 길게 되어 있으면은 선이 이렇게 따라 나오거나 이러는 경우는 없는데 시험장에서 저 같은 경우는 선이 막 이렇게 좀 따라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험 문제 푸는데 조금 당황했었어요. 예. 일단은 먼저 피복 탈피기로 이 피복을 손톱 정도 길이로 벗겨줍니다. 조금 더 벗겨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랜툴로 끝에 조금 정리해 줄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한두 바퀴 정도 돌리면 이렇게 껍질이 벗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같이 벗겨주세요. 이미 어차피 다시 벗겨도 되긴 하는데 이 들고 있을 때 벗기는 게 그래도 시간 조금이라도 줄이겠죠. 또 한번 벗겨주시고, 예, 이렇게 벗겼으면 양쪽에 이제 벗겨졌고, 이제 선을 순서를 배열을 해야 돼요. 일단은 선이 이제 꼬여 있잖아요. 이렇게 꼬여 있기 때문에 요거를 풀어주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일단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풀렸다라고 생각하시면 선을 순서를 배열을 해야 되는데, 먼저 저번에 했었던 다이렉트케이블 선 색깔 순서 기억나시나요? 요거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주황색 D, 주황, 그리고 녹색 D, 녹색 D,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 그리고 파란색 D, 그리고 녹색, 갈색 D, 갈색, 이렇게 해가지고 선을 순서대로 이렇게 꼬이지 않게, 끝에 부분 꼬이면은 이거 나중에 RJ45에다가 꽂을 때 순서 바뀌어가지고 틀릴 수 있거든요, 문제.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걸 계속 확인해 주세요. 꽂기 직전까지 바로 다 확인하고 꽂은 다음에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선배열이 끝났으면은 알맞게 한번 이 길이가 조금 들쭉날쭉하죠. 요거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렌툴로 정리해 주시거나 니퍼로 한번 잘라주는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일자로 정리가 됐죠. 그죠? 그리고 RJ45를 꽂으시면 되고요. 일단 RJ45 이 커넥터가 이게 여기가 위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밑에 있는 꼬다리 있는 부분은 요게 밑에예요. 그래서 요게 위에 있는 상태에서 선 색깔 순서대로 해가지고 꽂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선 색깔 이 끝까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색깔 순서 마지막에 좀 바뀌면은 이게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 색깔 순서 한번 확인하고 쭉 해가지고 꽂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끝까지 잘 들어간지 확인해 주시고, 잘 들어갔으면 랜툴로 여기 넣어요. 여기 구멍에 넣어서 쭉 찝으면 이 플라스틱이 여기서 안 빠집니다. 요렇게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도 선을 풀어줍니다. 이 선 푸는 게 제일 오래 걸려요. 솔직히 선 푸는 거랑 선 배열하는데 중간에 계속 꼬여 있어 가지고 잘 안 되면 그것 때문에 시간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푸는 게 제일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는 거랑. 그래서 난이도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요걸 겁먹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다 풀어주셨으면 그 다음에 선 색깔 배열을 하셔야 되는데, 크로스 케이블은 녹색 띠, 녹색 띠, 그리고 녹색, 그리고 주황색 띠, 파란색, 파란색 띠, 주황색, 그리고 갈색 띠, 갈색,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선이 마지막에 넣을 때 선 색깔 순서 바뀌면은 틀리니까 계속 확인을 해주세요. 이거는. 그래서 보이시죠? 지금 녹색 띠, 녹색, 주황색 띠, 파란색, 파란색 띠, 주황색, 갈색 띠, 갈색. 지금 보면은 그 앞전에 만들었던 선 색깔 순서랑 좀 많이 다르죠. 근데 끝에 부분은 똑같아요. 갈색 띠, 갈색, 요건 똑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기억해주고, 이것도 연습을 많이까지는 안 바라고요. 선 색깔 외워질 정도로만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들쭉날쭉하죠? 선이 또 잘라줍니다. 저는 랜툴로 자를 텐데, 만약에 랜툴이 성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요거는 니퍼로 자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RJ45 커넥터 요걸로 여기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네, 지금 이 꽂는데 순서가 막 바뀌려고 하네요. 그죠? 지금 보시면 잘 들어갔는지 한번 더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녹색 띠, 녹색, 주황색 띠, 파란색, 파란색 띠. 지금 손 색깔 순서 바뀌었어요. 지금 보면은 파란색 띠가 먼저 왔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 중간에 넣을 때 이 색깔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파란색 띠가 자꾸 지금 먼저 들어가려고 해서 이것 때문에 지금 조금 지연이 되네요. 예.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녹색 띠, 녹색, 녹색 띠, 녹색, 그리고 주황색 띠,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 띠, 주황색, 갈색 띠, 갈색. 네, 이번엔 정상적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다 넣었으면 꾹 눌러서 끝에 잘 들어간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랜툴로 한 번 더 찝어 주시면 꽉 하면 끝! 여기까지 하시면 끝난 거고요. 완성이 됐고요. 잘 안 빠지죠? 플라스틱. 이게 랜툴로 찝어서 그래요. 그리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테스트는 이 테스터기에 랜선을 꽂아서 꽂으시고 그리고 꽂아주시고 하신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켜시면 선 색깔 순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지금 한쪽은 1, 2, 3, 4, 5, 6, 7, 8 잘 됐죠. 그죠? 1, 2, 3, 4, 5, 6, 7, 8 이렇게 잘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3, 6, 1, 4, 5, 7, 8 3, 6, 1, 4, 5, 7, 8 3, 6, 1, 4, 5, 7, 8 지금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약간 이제 다이렉트 케이블은 선 색깔 순서 다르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선 색깔 순서 확인하셔가지고 정상적으로 만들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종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되게 천천히 했잖아요. 그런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이 20분이 안 돼요. 이렇게 자세하게 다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20분이 안 되죠. 시험 시간이 10분이에요. 그러면 몇 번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케이블 만드는 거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저처럼 이렇게 지금 연습은 저 지금 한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시험 합격한 지도 조금 됐어요. 지금 한 달 조금 넘었을 거예요 아마. 한 달 좀 넘었을, 한 달인가 두 달 지금 좀 넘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잘 기억 안 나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데도 안 걸리죠. 얼마. 제가 연습했을 때는 한 5분에서 6분이면은 다 만들었어요. 집에서. 하루에 그냥 한 번씩 만들었어요. 심심할 때 이제 퇴근하고 나서 집에 왔을 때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몇 분 나왔는지 시간 재보고, 그 다음에 몇 분 나왔네, 내일은 조금 더 단축하자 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열심히 하다 보니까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랜 케이블 만드는 거는 주구장창 몇 시간씩 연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에 있으실 때 한 번씩 연습을 해보세요. 기억 안 날 때쯤 할 때마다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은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십니다. 난이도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네트워크 관리사 2급은 랜선 만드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시험 안 보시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네트워크 관리사가 그래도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이나 아니면 정보처리 산업기사나 기사보다는 훨씬 더 난이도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 응시료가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중에 책도 그렇게 많이 풀려있지는 않은 편이라서 좀 책 구입하시기도 좀 애매하시긴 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블로그 본다든지 블로그에서 거의 다 봤어요. 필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출문제 계속 풀어가지고 기출문제 외웠고요. 그리고 실기는 블로그 계속 봤어요. 블로그 어디 잘 돼 있는 데가 있어서 블로그 정리해가지고 보고, 저도 제 블로그에다 올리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 보고 솔직히 합격할지는 몰랐죠. 근데 정리가 워낙 잘 돼 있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거를 다 마스터했기 때문에 이렇게 합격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른 분들도 조금 자신감 가지시고요. 랜선 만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UTP 케이블 만드는 거 이거 도전하셔가지고 꼭 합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2018년도 1회에 응시 예정이신 분들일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응시하시는 분들도 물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많은 도움이 되셔가지고 꼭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필기 실기 둘 다 책 안 샀어요. 책 안 사고도 합격이 가능한 자격증이니까 도전하셔서 꼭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